개발될 땅이 어딘지 알고 있다며 이천이백여 명을 속여 오천억 원대를 가로챈 기획부동산 일당이 붙잡혔습니다. 케이삼흥이라는 부동산 업체였는데 주범인 이 업체 회장은 사기 전과만 이십이 범이었습니다. 조유진 기자입니다.
가파른 경사에 나무와 잡초들이 무성합니다. 김현재 회장이 차린 케이삼흥이란 부동산 투자업체는 이곳이 곧 택지지구로 지정될 거라며 땅을 사두면 토지보상금을 두둑히 받을 수 있다고 홍보했습니다. 김 씨 등 일당은 이곳을 포함해 전국 스물두 곳에 개발이 예정된 땅을 매입한다며 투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. 원금 보장에 매달 오에서 팔 퍼센트 수익까지 지급한다는 솔깃한 제안에 이천이백여 명이 오천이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. 하지만 개발 호재는 실체가 없었습니다.
그쪽은 좀 가파라가지고 개발이 힘든 지역으로 알고 있거든요.
새로 받은 투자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배당을 주는 전형적인 폰지 사기였습니다.
보통 수익을 보면은 삼백 퍼센트 이상도 볼 수 있다고 맨날 그랬어요. 그런 얘기 다 믿죠.
김현재 회장은 사기 등 전과 삼십구 범으로 이천육 년에도 같은 수법으로 사기를 쳐 징역형을 살았습니다. 하지만 번듯한 기업인 행세를 하며 고향인 전남 영암에 억대의 장학금과 기부금을 내 공적비가 세워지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김 회장 등 세 명을 구속하고 주요 영업책 열아홉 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. 티비조선 조유진입니다.